롤에서 일 등급 받았는데.
자, 녹화하겠습니다.
S 플러스 있잖아.
자, 이번 거는 부등식입니다.
피들스틱 좀 있으면 칠 레벨이.
부등식.
네.
부등식이 뭐예요? 부등식이.
부등호가 있는 식.
음. 야, 이 있잖아. 이거 잘 생각하면 이거 한번 우리 이거 이거 한번 해볼까? 야, 부등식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항상 만족하는?
X의
항상 문제 이렇게 나왔잖아. 항상 만족하는 뭐?
X의 범위.
x값의 범위. 보통 부등식 문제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죠?
네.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 항상 만족하는, 맞지?
네. 보통 그렇죠.
이거 어떻게 풀까? 이거 시험에 사 차 함수만 나온다? 범위가 안 나오면? 범위가 없잖아?
네.
범위가 없으면, 범위가 없으면 사 차 함수만 나와요.
아, 근데 사차함수면 사이가해로 못하지 않나요?
아니지. 사 차 함수만 나와. 왜 그런지 알아?
왜요?
자, 사 차야. 에프 사 차가 영보다 크다고 치자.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나와야 되냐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어, 네, W자.
M자 아,
그러니까 영보다, 그리고 M자인 경우에는 영보다 작은 걸로 나오겠지, 문제.
그렇네. 그렇네.
그쵸?
모두가 커야 되니까.
이런 모양으로 나오잖아.
음.
네.
그러면은 어 얘가 영보다 크려면은 그림상으로 보면 무슨 값이? 여기 이게 무슨 값이야?
극소.
극소값 있지, 극소값.
네.
극소값이 영보다 크면 무조건 만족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문제가 보통은 사 차가 나와요.
그렇죠.
범위가 안 나오면.
아, 사 차.
삼 차는 왜 안 될까?
삼 차는 잠시만요.
하향이 있어서.
자, 에프 삼 차가 영보다 크다, 이건 안 나와. 왜 안 나오냐? 범위가 없다면. 얘는 이렇게 되지.
음.
그쵸?
네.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이거를.
꼬라박는 게
절대 해결이 안 되죠.
아, 걔가.
맞지? 그래서 얘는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
무한으로 가.
이 그림이라면
추가점이
범위를
문제에 x가 영일 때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있어요? 예.
그럼 저희 어디만 보면 돼요?
저,
x가 영일 때면 어디만 보면 돼요?
저, 네네네.
여기죠, 여기. 얘가 영보다 크려면 역시 무슨 값이?
극소값 영보다 커야 된다.
극소값이 뭐보다 크면 되는 거야? 영보다 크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습니까?
예.
역시 이 문제도 뭐를 그리면 돼요? 그래프 그리면 푸는 문제입니다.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이 문제도 풀 수 있어. 이게 끝이에요, 부등식은.
네.
예.
자, 다시 합니다. 여기 보세요. 사 차 함수에서 영보다 큰 게 나오면 그래프를 그리면 니들이 알아. 이 값이 더 작은지 이 값이 더 작은지 알게 돼, 니들이. 알았어?
네.
그래프를 그리면 그러면은 이 값이 가장 작다. 그럼 얘가 뭐보다 크면 되는 거야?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맞지? 삼 차 함수 그려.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는데 x가 영보다 큰 범위래. 그러면은 그렸으니까 얘를 뭐 하면 돼? 이렇게 지우면 역시 무슨 값이, 이 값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이게 원리야, 원리. 이해가요?
예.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학교 선생님은 학교 수업에 사 차보다는 뭐를 더 많이 수업할 거냐면 삼 차를 더 많이 수업을 할 거예요.
삼, 음, 네.
하지만 이번 시험엔 사 차도 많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중간고사 성적이 점수가 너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사 차든 복잡한 문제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어중간하게 공부하면 치키, 아, 저 오늘부터 물 떠놓고 기도하십시오.
영범이가 내나. 예. 그 이번 수학 같은 경우에는요.
졸라 어렵게 나오죠.
그 쉬, 쉽게 내는 선생님은 이번에 출제를 아예 안 내고 그 있잖아요. 그 고쟁이 쌤.
음.
그 쌤이랑 다른 한 명이랑 같이 낸대.
그러니까 수용쌤이 이제 안 내는 거지 아예.
음, 이번에 아예 안 한대.
아, 수업 수업 안 들어도 되겠다.
그 이번 거를 이제 박수영이 다 내나 봐?
그냥 눈치 안 보고 눈치 보면서 자야겠다. 약간, 약간 이 정도로.
아니 뭐 어떻게 하면 그렇게 쉽게 나오냐?
쌤, 저, 저, 저 잔 것처럼 보여요?
음.
연구를 좀
실패인데.
키 컸으면은 이제 다 보였다.
해봐야겠네. 야, 아니 근데 약간 나 키가 나 약간 키가 낮으니까 이렇게 하면 또 괜찮지 않을까? 약간 요 정도.
연필 연필 짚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뭐 이게 뭐 녹화 중이라서 내가 참 뭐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이번에 시험 문제를 쉽게 내신 선생님이 쉽게 내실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선생님이 가리킨 반 애들은 쉽게 쉽게 가르쳤을 거예요.
못하는
그러다 보니까 시험 문제를 쉽게밖에 못 냈을 거예요.
일, 이, 삼 반. 저랑 얘네 반.
어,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문제나 이런 거는 잘 안 가르쳐 주시고 적당히 할 만한 문제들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어렵.
그 저희는 애초에 그걸 안 줬잖아.
그런데 문제는 뭐가 문제가 되는지 알아요?
뒷반 애들?
뒷반에서 시험 문제를 내면은 이번에 그 시험 문제 내신 선생님이 물론 상관이 없지. 이번에 어려운 문제까지 싹 다 풀어주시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안 주죠.
하지만
아, 반쌤은 안 되지.
교재를.
중간고사 내듯이 쉬운 일, 이, 삼 반처럼 쉬운 문제만 가르쳐 주신다면 일, 이, 삼 반 애들은 분명 기말고사 때, 어?
격차가 망한다.
물론 애들이 다 학원을 다니니까 사실은 기말고사 때는 찍기 연습일 것 같습니다.
아시죠? 그러고 맨날 우리 이반 학생들은 점수가 상당히 낮아. 맨날 이질하면서 존나 때리고 싶어.
누구? 박수요?
어.
역시 실망시키지 않아.
그러니까 학생들이 점수가 낮은, 그냥 뭐 넘어갑시다.
지가 못하겠지.
자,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자, 얘가 성립을 해야 돼요.
네.
그래프를 그리면, 자, 여기 보세요. 이거 그래프 그릴게요.
우상향이고.
사 차 함수니까, 자, 미, 미분할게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지. 사로 묶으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지.
네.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해, 좋은가?
저 저리 저
어, 어, 그렇지.
오.
안 낚였네. 이 새끼.
유
일, 영, 마, 이거 영 써주셔야 되는 거 알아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예.
네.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딱 봐도 인수분해 되죠?
네.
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이, 영.
마이너스 이.
그럼 얘는 사의 x 플러스 이거 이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이라고 써야겠지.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지. 그러면 사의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아, x 플러스 뭐야 이거? x 플러스 일이 두 개네?
네.
X 마이너스 이.
어, 그래서 한 번 더 써줄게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죠.
네.
그러면 사의 뭐가 돼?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이잖아. 맞지?
네.
야, 얘가 얘가 뭐야? 중근이지. 야, 너네 이거 그래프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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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그려서 그리면 되죠?
네.
표 그렸다 칠게.
네.
알았지?
네.
근데 이거를 있잖아. 그래, 표로 그릴게. 나 이거 졸라 쉬운 방법이 있는데 난 이거 음. 그리면 이거를 니들이 문제를 많이 풀잖아. 중근이잖아, 얘가.
네.
사차 함수가 중근을 갖잖아. 그러면 그 값을 하나만 가져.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너 안 받았냐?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요.
왜?
여기가 이예요.
이거 이거
이거 그래프 그리면 이 모양으로 나와요.
뭐야?
뭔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네.
예. 그래프 그리면 야, 여기 너무 너무 저거하게 그렸는데 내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프 그리면 이 모양으로 나와요. 이거 많이 하다 보면 알게 돼요. 그래프 그렸다 칩시다. 알았죠?
네.
아, 니들은 이걸로 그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표 해가지고
땡땡땡 마이너스 일 땡땡땡 뭐야 이거? 이 땡땡땡 하면은 여기 영, 영 나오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나와요.
하하상.
오늘 아빠는 이렇게 그래프 그렸거든요.
네.
하다 보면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근데 이게 중근을 가지면 보통 요 모양이 나와요. 플러스가. 얘가 선생님 근데 중근을 가지면 이 모양인지 어떻게 아시나요? 자, 그거는 알려드릴게. 얘가 앞에 계수가 뭐야?
양수.
우상향인데 우상향인데 얘는 무조건 극값을 가지는 거지.
음.
그러니까 우상향인데 극값을 가지는데 여기서는 얘는 극값을 안 가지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다시 설명해 줄게. 봐봐. 그러니까 내가 이 그래프 개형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한 게 뭐냐면 봐봐. 생각을 해봐. 얘가 우상향인데 x는 이에서는 일단 극값을 가지니까 이렇게 여기서 꺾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중근이니까 중근은 극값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중근은.
어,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에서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어줘야 되겠죠. 맞아요? 네? 이런 모양이야. 근데 아까보다 그림이 좀 선생님 못 그렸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이씨 졸라 이상하네. 뭐 어쨌든. 그러니까 얘는 극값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지.
없어요.
얘만 극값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린 끝난 거죠. 이게 항상 성립하려면 어 여기 등호 있다? 어 여기 등호 보이니? 그러면 뭐가? 에프이가 영보다 크면은 무조건 이거는 성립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예.
왜요?
예.
이게 가장 낮은 값인데 얘가 영보다 크고 등호가 있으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무조건 등호가 성립하는 거잖아.
예.
김성민 알아들었어?
어, 네.
어?
네.
그러니까 자 다시 하면 자 여기까지 그래프를 쳤다 그렸다고 치자. 알았어? 근데 문제가 뭐야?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지.
네.
여기 봐봐. 얘가 항상 영보다 크려면은 여기 가장 낮은 이 값이 항상 영보다 크면은 무조건 성립하는 거 맞아요?
네.
얘가 영보다만 크면 무조건 어느 쪽에 있는 거야? 위에 있는 거잖아.
네.
맞지? 그럼 에프 이 대입하면 얼마예요?
십육 빼기 이십사
십육 빼기 이십사 빼기 십육 플러스 K가
빼기 십육
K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K는 이십사보다 크거나
이렇게
K가 이십사, 어, 이게 답이야.
같다. 이십사.
그러면 K가 이십사보다만 크면 무조건 이 값은 영보다 뭐 하게 된다? 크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예.
이해 갔어요?
네.
그러니까 극소값이 영보다만 뭐 하면 되는 거야? 크기만 하면 되는 거야. 김성민 알아들었어?
네, 됐습니다.
김상민 알아들었어? 네. 넘기시고요. 그냥 오늘 배우는 내용은 내가 이게 실제로는 좀 어려운 파트인데 내가 이렇게 가르치면 니네들이 자꾸 까먹어서 걱정이네. 그쵸? 이게 삼 차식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음.
x가 영보다 큰 범위만 보면 되는 거죠.
네네, 됐습니다.
거기 뭐야? x세제곱. 자, 문제 어떻게 됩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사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어, 선생님. 어, 네네.
마이너스 사지.
네.
삼 x x x 마이너스 이 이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됐습니까?
네.
됐죠?
네.
x는 얼마예요?
삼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x는 이지.
아, 아, 맞다. 아, 네.
그러면은 그래프가 그리면 얘가 플러스잖아. 맞아?
예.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고 여기가 이가 되겠지. 그래프가 위치상으로. 맞지? 개형을 알면 이렇게 편한 거야.
아.
김상민 알아들었어? 근데 문제 x가 뭐보다만 물어봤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그러니까는 얘를 이렇게 지우면 아 뭐가? 에프 이가 뭐보다만 크면 돼요? 영보다 크게 등호 있죠?
등호 있고 등호 없네. 영보다 크거나만 같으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얼마예요?
팔 빼기 팔 빼기 팔.
팔 빼기 팔 빼기 팔 더하기 a가 영. 어, 그럼 a는 뭐예요?
팔보다 크면 돼요.
팔보다 크면 된다. 쉽나요?
네.
네.
쉬워요? 극소값이.
괜찮긴 해요.
예. 자, 그 다음에 또 할게요. 자, 지금부터 제가 푼 문제는 틀릴 겁니다. 왜 틀린지 맞추시면 됩니다. 알았습니까?
네.
네. 지울게요. 지금부터 제가 문제를 천천히 풀 테니까 왜 틀린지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이 번 합니다. x가 뭐보다 크대요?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대요. 근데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k가 이게 성립하는 거죠.
네.
어, 여기 등호 없다 이번에.
음.
맞지? 또 미분해. 그러니까 미분 왜 하는지 알지?
네.
그래프 그리려고 미분하는 거 아니야?
기울기가 영인 부분을 알아내야죠.
맞지?
네.
아씨, 이거 인수분해 안 돼?
네.
어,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데?
음.
이게 극값 한 변씩 한번 해볼까?
어? 없는
D?
구백오십.
사분의 D 하면 어떻게 돼요? 삼이니까 구 마이너스?
삼.
어, 이 뭐야 이거 뭐가죠?
혹은
허근 같네. 허근 같네. 맞지?
예.
허근 같지? 얜 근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근데 우상향이지?
네.
네.
그럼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가 되냐면
없는데 우상향? 어?
이런 그래프가 돼요.
아, 그 값이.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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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그렸다. 미안.
탄젠트 같은.
네, 이런 그래프가 돼요.
네.
이해 갔어요?
음.
이 문제 좀 많이 어렵죠?
값이 어딘지.
이런 그래프가 되는데, 그런데 x가 일보다 클 때, 그러면은 끝났네. 여기가, 여기가 뭐로 보면 돼? 일로 보면 되지.
거기가 어, 네.
네. 에프 일이 영보다
그치? 에프 일이 영보다 막 큰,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오늘 처음 보는 모양이지만 이게 이렇게 그래프가 된다는 걸 지금 배웠잖아. 맞지?
네.
그럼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에프 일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거지.
음.
대입하면 어떻게 돼?
구 빼기 K.
구 빼기 k가 영보다 크면 되니까, 아이씨 뭐야, 빼기 k가 빼기 구니까 k는 뭐보다 작으면 돼?
구보다
구보다 작으면 되는 거지.
음.
자, 틀렸어. 어디서 틀렸을까?
어? 아, 틀렸어요?
음.
아,
<clears throat>
저기 x는 일보다
x가 일보다 크다. 그럼 F.
등호? 아,
저기 영이 아니라 일로 F
등호인가? 등호 안 붙었나?
쌤, 에프 일은 영, 일은 에프 일은 등호가 영보다 크거나 크다 할 때 등호가 있어야죠.
일. 그러니까 에프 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찾았다. 어이, 잘한다. 뭐냐면 여기 등호가 없잖아.
등호 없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문제는 일도 여기 등호가 없지?
네네.
일이 포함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멍이 우리 지금 배우 나 여기다 해놔.
되는 거예요.
구멍 뚫어놨잖아.
예.
아이씨, 구멍을 왜 뚫어놨지? 구멍을 뚫었다는 얘기는 등호가 있어도 상관이 없다.
없다.
왜? 구멍이 뚫리니까. 그래서 이게 답이야.
어, 예.
졸라 빼빠지게 풀고 틀리는 수가 있어요.
네.
틀렸겠다.
맞죠?
네.
내가 여기 구멍을 뚫어놨네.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뚫어놨네. 그러니까 원래는 등호가 없으면 등호가 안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맞지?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 지금 만약에 이렇게 일이 맞아요?
음.
네.
그러면 또 바뀝니다. 알았습니까?
네.
음,
아, 지금 몇 분이에요? 삼십육 분이에요?
음. 야, 오늘 왜 이렇게 졸리냐?
숙제가 졸라 많은데? 지금 니네 어디서부터 해야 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백삼십사부터
홀리 크랩.
한
백삼십사부터 백사십이까지 해야 되네.
백사십이까지.
어,
스물일곱 문제. 시험 한번 친다 생각하면 되네요.
녹화 진도 더 나가고 싶은데 그건 좀 아니죠.
끝. 네.
제가 지금 좀 힘드네요.
그럼 지금부터 숙제하죠.
가속도는
양식으로.
첫 번째 문제 쭉 풀어보세요.
쌤, 제가 선행을 해서 첫